일하시는 업종이 어떻게 되세요?
아, 지금 쉬고 있습니다.
원래 하시던 일을 여쭤.
원래 그냥 간단한 그냥 사무직.
변호사 자격증을 가지고 있고, 그런데 지금은 스타트업에서 최고 법무 책임자 하고 있습니다.
네.
저 아이티 쪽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아, 직무는 어떻게 되시나요?
직무는 클라우드 설계 업무하고 있습니다.
저는 아이티 쪽에서 일해요.
직무를 추가로 여쭤봐도 될까요?
전 디자인하고 있어요.
전공은 축산학과고 지금 하는 일은 회계법인에서 회계사 도와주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엑스캠퍼스 경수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취업 과정에서 학벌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학벌은 과연 능력을 제대로 평가할 수 있는 잣대일까요? 학벌이 중요한 이유는 무엇일지, 그리고 직장 생활을 하면서 업무에 있어서도 실질적인 차이를 만들어낼지 오늘 시민분들을 대상으로 취업과 학벌에 대한 생각을 여쭤보고자 합니다. 가시죠. 요즘 취업할 때 학벌을 많이 본다고 생각하세요?
아무래도 본다고 생각해요.
아무래도. 그러면 어느 정도 좀 본다고 생각하시는지?
그래도 대학교 이상은 나와야 서울에서 일할 수 있지 않을까 싶거든요. 제가 이 년제 졸업하고 편입해서 사 년제를 갔거든요. 그러고서 직장을 다니고 있는 거여가지고.
아, 어느 정도 본다고 생각하세요?
안 보진 않는 것 같아요. 네네. 처음에 screening을 할 때 어느 정도 정성적으로 평가를 하는 것 같기는 해요. 그거를 막 점수화시키지는 않고 비교 대상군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있을 때 어느 정도 정성평가가 되긴 하는 것 같아요. 성실함의 평가를 보는 것 같아요. 특히 주니어 레벨에서는 그렇고 더 올라가면은 그렇게 중요하게 보진 않는 것 같아요.
없진 않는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있다면 어떤 부분일까요?
이직을 하면서 인사팀에서도 학교를 언급을 했었었던 부분이 있어가지고 아, 중요한 부분이구나를 느꼈었습니다.
좀 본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측면에서 좀 본다고 생각을 하세요?
좋은 대학 나오고 이러면은 그래도 좀 더 많은 기회가 있는 건 사실이니까.
분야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어려운 일을 해야 되는 자리에서는 학벌을 많이 보는 것 같고요. 꼭 그렇지 않다면은 저도 뭐 회사에서 저희 법무팀 사람들 뽑는 입장인데, 예를 들어 제가 변호사를 뽑는다고 치면은 당연히 학벌을 보고요. 근데 그렇지 않다면은 인상을 제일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열심히 할 사람인지, 적극적인지, 그리고 그동안 뭘 하면서 살아왔는지. 어쨌든 뭐 명문대 나온 사람들 사이에서만 살아왔지만 명문대 나왔다고 해서 일 다 잘하고 적극적인 건 아니거든요. 대단히 전문적인 지식이 필요 없는 일에 똑똑하지만 태도 안 좋은 사람 불러놓는다고 해서 그게 조직에 좋은 영향을 미치냐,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서울대 나왔다고 하셨는데 그러면은 어느 정도 대학 이상은 나와야 공부를 좀 잘했구나 이렇게 생각이 드세요? <laughs> 인서울 한 사 년제 정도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건가요?
인서울이요? 네.
그래도 서울권은 나와야 똑똑하다고 생각은 하는데 저는 서울권을 나오진 않았어요.
아,
저희는 예체능이라 조금 기준이 다를 수는 있는데 서울권이나 어느 정도 이제 성적대가 괜찮은 상위 삼십 퍼센트 안에 드는 학교에서 애들이 평가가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주니어들은 그거 말고서는 평가할 대상이 없다 보니까. 근데 뭐 연차가 쌓이면 학벌이 막 엄청 중요해지진 않는 것 같습니다.
사 년제 이상 나와야 되지 않을까.
그러면 한 인서울 사 년제 정도 될까요? 아니면 뭐
지방대여도 음, 과에 따라 달라질 것 같아요.
중경외시 라인부터 잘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그런 분들이 주변에 지인이나 혹은 직장 동료라든가 이렇게 좀 많이 계신 편이에요?
주변에 이렇게 많진 않고 적당히 조금 조금 있는 정도?
거의 회사 대부분이 다 사 년제 서울에 있는 졸업하시고 여기 오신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러면
전문대생도 한 분밖에 없고 다 사 년제 출신이에요.
어, 네네, 많습니다.
어, 네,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 회사는 없죠. 저희 회사에는 저밖에 없어요. 법무팀에 계신 다른 변호사님은 스카이를 나왔는데 그게 아니고 다른 팀원분들은 없습니다. 하지만 열심히 일하시고 제가 부탁한 거 열심히 하시니까 된 거 아닐까요?
네네. 그러면은 예컨대 이제 중경외시 이상 되는 분들이 아닌 분들보다 일을 좀 더 잘하는 편이라고 생각이 드세요?
일머리가 좀 좋은 것 같아요. 똘똘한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사 년제 분들이 문서 작성 부분에서나 업무 미팅 중에서도 좀 많이 느껴지긴 합니다. 차이가 좀 있어요.
어, 그건 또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일머리 부분이기 때문에 똑똑하다고 해서 일머리가 좋진 않더라고요. <laughs> 그건 또 다른 부분이라고 생각해가지고.
재주.
<laughs> 그러진 않는 것 같습니다. 주니어 친구들 뽑을 때 평가할 대상이 없다 보니까 그거라도 보게 되는 거지, 그게 그 사람의 뭐 일을 더 잘하고 못하고 일머리까지 연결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일의 성격에 따라 다른 거죠. 지식이 많이 필요한 일이면은 소위 공부를 잘했다는 분들이 유리할 수 있겠죠. 근데 사실 그런 일 별로 없거든요. 그 회사원의 일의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그런 일이 아닌데 그냥 회사에서 부탁하는 일을 열심히 하면 되는 건데 그거에는 저는 그렇게 큰 차별성은 없다고 봅니다.
되게 뭐
그래도 저는 오히려 그런 생각도 하는 게 그런 고차원적인 지식을 요구하는 직업이 전체 직업 인구의 몇 프로나 되나 싶어요. 영 점 일 퍼센트라고 치면은 내가 그 영 점 일 퍼센트 일을 하기 위해서 좋은 대학을 가야 되나? 뭐 저는 뭐 그런 일 하고 있으니까 모순적이긴 한데 그 비용 대비 수익이 안 나오는 투자 아닌가라는 생각을 가끔 하긴 합니다.
아, 취업할 때 학벌이나 대학을 보는 게 정당하다거나 뭐 적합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아무래도 그 사람을 처음 보는데 평가할 지표는 대학교랑 학점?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긴 하거든요. 왜냐면 그 사람이랑 일을 할 수 있는 기간이 없기 때문에 처음에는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너무 평가할 대상이 없으면 그거라도 볼 수밖에 없지 않나? 실무 경험이 없다거나 대외 활동 경험이 너무 없다거나 이런 사람들끼리 비교를 할 때는 그거밖에 볼 게 없으니까 그거라도 보는 것 같다?
어느 정도 기준은 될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사람이 워낙 많으니까.
공부를 잘 했으니까 그 정도의 이점이 있는 게 맞다고 봅니다, 저는.
그거는 정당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회사가 필요한 거에 맞는 사람을 뽑아야 되는데 회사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그거를 못하게 하는 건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회사가 그거를 과도하게 요구하진 않았으면 좋겠는데 덮어놓고 학벌을 찾을 필요는 없지만 필요한 데서는 찾는 걸 뭐라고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